에, 주님 찬양합니다. 삼백칠십 장 하겠습니다. 삼백칠십 장 찬송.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오늘은 예레미야서 사십육 장, 예, 사십육 장 오늘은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자, 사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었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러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이 황폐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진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음이라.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가 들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딸 애굽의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예 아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며 결코 무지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원래 이 말씀에 은혜 받았으면 좋겠어요. 예. 여러분, 애굽은 무엇을 상징하냐면 부를 상징하는 거예요. 부. 부. <laughs> 여러분, 뭐를 쫓으세요? 뭘 쫓아서 사세요? 이제 우리 나이 되면 뭐 설마 뭐 부, 아직도 그런 그런 마음 갖고 계신 분은 안 계시겠죠, 그죠? 철 모를 때나 부, 부 쫓는 것이죠. 부는 쫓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주실 때 달라붙는 거죠. 아멘? <laughs> 내가 갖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게 주는 사람은 왜 줄까요? 여러분, 두 가지예요. 네. 여러분, 믿지 않는 자들이 부 많이 가지고 있죠. 애굽도 부죠. 부를 상징하잖아요. 근데 결국은 어때요? 오늘 보니까 망하잖아요. 네? 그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 여러분, 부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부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애굽이 지금 누구 누구 때문에 애굽이 사실은 망하는 거죠? 누구 때문에? 물론 그들의 죄 때문에 망해요. 그렇지만 사실은 누구 때문에 망하는 원인이 누구예요? 여러분, 지금 유다의 포로들 때문에 망하는 거예요. 나 때문에 애굽에 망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 십삼 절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칠 일, 뭐 칠 일이 아니라 칠 것이다 이 말이에요. 칠 것인데 여호와의 말씀이 임했는데 십사 절에 보니까 너희는 애굽에 선포해라. 뭐라고 선포하냐면 믹돌 놉 다바네스. 이것은 애굽의 아주 중요한 도시예요. 근데 이 도시에 말이죠, 우리 앞에서 예레미야 공부했잖아요. 아히감을 쳐 죽여버리고 분명히 예레미야가 뭐라 그랬어요? 근데 이 땅에 머물러 살아라. 이 땅에, 유다 땅에. 알았지? 너희들이 이 터 지키면서 살아. 떠나지 마. 지킬 자리 지키면서 있어야 돼. 그랬는데 어땠어요? 그들의 마음은 이미 기울었어요. 나 여기 있으면 죽을 것 같아요. 결국은 바라, 바벨론한테 사로잡혀서 죽을 것 같아요. 마음으로 이미 결정한 곳은 어디예요? 애굽이에요. 그곳이 그들의 피난처라고 여긴 거예요. 거기가 요새인 거예요. 안전지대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특별히 그들이 이곳에 거주했어요. 믹돌 놉 다바네스에. 이곳에 거주했는데 말이에요. 야, 그곳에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었느니라. 네가 피난처로 삼은 게 뭐냐 이거야. 어? 그것도 어때요? 결국은 피난처가 되지 못한다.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 장사들이 쓰러지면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왜요? 결국은 바, 바벨론이라는 도구를 쓰시는 것이, 쓰는 거지만 뒷 배경은 누구예요? 누가 지금 이, 이 애굽을 심판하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인데 여기서 너희 장사들이라는 건 뭐냐면 애굽에서 돈이 많잖아요. 자기네들도 걸, 힘이 세다 그랬어요. 국방이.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주변에 아주 싸움 잘하는 사람들 돈 많이 들여가지고 용병으로 사왔어요. 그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돈으로 맺어진 관계는요, 위기 앞에서는 어때요? 위기 앞에서는 <laughs> 깨지게 돼 있어요. 그들이 뭐 돈 좀 받고 싸워서 승리하면 좋은데 질 것 같으니까 다 도망가 버리는 거야. 다 도망가 버리는 거야. 여러분, 돈으로 맺은 관계는 그런 거예요. 여기 보시면 그래요. 여러분, 진정한 충성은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위기 앞에 우리의 충성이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위기 앞에서요, 우리의 신실함이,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의지하느냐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내 자리를 지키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 의지하세요? 여러분, 하나님 이외에 의지하는 게 무엇이에요? 그것이 나의 힘이다라고 자랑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 여러분, 오늘 보세요. 애굽이요, 제일로 강할 줄 알았어요. 내가 강한 자를 의지해요. 저 사람이면 나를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를 보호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세상은요, 그 강한 자보다 더 강한 자가 있어요. 지금 애굽보다 바벨론이 더 강하잖아요.
여러분, 부자도요, 우리가 상상을 뛰어넘는 부자들이 있어요. 근데 그, 그 사람들보다 더 부자도 있어요. 세상은 그런 구조로 돼 있는 거예요. 더 힘 있는 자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그래서 너희 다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십육 절에 보니까 다 도망가죠. 예. 여러분, 내가 하나님보다 이 세상의 것 더 의지하는 순간 우리 때문에 오히려 뭐, 뭐 한다고요? 그 의지했던 것마저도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요거 보존하고 싶으시죠? 그럴수록 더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요거 의지, 의지하고 있잖아요. 내가 나 때문에 이거, 이거마저도 잃어요. 나 때문에. 놀라운 거죠. 하나님 이거 없애버리세요. 그러면서 오늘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십팔 절에 보니까 여러분, 내가 의지하던 것들이 다 깨어지고 내가 붙잡았던 것들이 다 사라져버렸을 때요, 우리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뚝 솟아 보이는 거예요. 높이 솟아 보이는 거예요. 오늘 십팔 절 말씀 그 말씀이에요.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해변에 갈멜같이 오리라. 그래서 그는 하나님이에요. 바벨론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만군의 누구요? 여호와. 지금 예레미야가요, 야훼 하나님을 무엇이라고 지금 어? 선포하고 있죠? 만군의 여호와라고 일컫는 왕, 만왕의 왕이라는 거예요. 만군의 왕이고 만왕의 왕이고. 그런데 그분이 어떻다는 거예요? 과연 산들 중에 다볼같이. 여러분, 이스라엘 평야가 평야를 이렇게 있는 데 있잖아요. 저도 이스라엘 가보지도 않았지만 평야가 이렇게 있으면 이 다볼산이 높이 솟아 보인대요. 산이 하나 있으니까. 그러니까 평야에서요, 그 산이 우뚝 서 있으니까 제일로 잘 보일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요 의지할 것이 다 깨지고 나면 하나님이 제일로 커 보이는 거예요. 아, 저분을 의지했어야 되는구나. 그때서야 주님을 의지하는가 이제 보이니까. 여기 똑같아요. 해변의 갈멜같이, 해변에서 높이 솟아있는 갈멜산같이. 여러분, 그 주님을 의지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주님을 의지해야 돼요. 주님만 의지해야 돼요. 주님도 의지해야 하는 게 아니라 주님만 의지해야 돼요. 주님도 의지하고 세상도 의지하고 나의 힘도 의지하고 나의 꾀도 의지하고.
멸망으로 치닫는 걸 모르는 거예요. 나 때문에 그것마저도 망한다니까요, 여러분. 하나님 이거 없애버리시는 거예요. 요거, 요거. 내가 내 가지고 있는 것, 이거 내가 의지하고 있던 것, 이것도 사라져버리게 해. 왜? 이게 이, 이, 이게 문제니까, 이게 문제니까, 이게 문제니까. 응? 여러분, 그러면서 십구 절에 계속해서 이런 말씀을 해요. 애굽에 사는 딸이여. 아, 딸. 어저께도 처녀 딸이라 그랬잖아요. 이거 애굽에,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응? 왜? 지금 망하게 생겼으니까, 다 죽게 생겼으니까 포로의 짐 꾸며야지. 응? 예, 놉이 애굽의 수도거든요. 놉은 멤피스예요. 예, 놉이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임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여러분 암송아지 있잖아요. <laughs> 소가 여부를 막 먹다가 꼬리를 막 이렇게 <laughs> 막 치잖아요. 이렇게 자기 등, 등을 치잖아요. 왜 그래? 쇠파리가 자꾸 쇠, 요요 쇠파리 나왔잖아요. 쇠파리가 자꾸 붙어가지고 피 빨아먹으니까. 예? 그렇게 그렇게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 예? 바벨론이 이렇게 쇠파리 떼처럼 와서 너 피 빨아먹고 너 다, 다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는 또 뭐라 그래요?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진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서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음이라. 여러분, 돈 주고 산 관계 아무것도 아니에요. 돈으로 맺어진 관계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돈 있을 때는 어때요? 주변에 얼마나 사람들이 잘 꼬이는지 몰라. 왜 이렇게 많어? 어? 자꾸 찾아와. 어? 자꾸 좋다고 그래. 어? 최고라고 그래. 어? 그런데요, 예, 저도 망해봐서 알아요, 여러분. <laughs> 망할 위기까지 가봐서 알아요. 여러분, 은행에, 은행 여기 우리 응? 지점장 출신 우리 집사님 계시는데, 여러분 은행 은행에서 있잖아요. 예금에 통장에 돈 있을 때는요, 돈 있는 사람한테는 꼼짝 못해요. 근데 돈이 떨어지는 순간에 나 너 언제 받나는 식이에요. 여러분, 세상이 그래요. 예? 돈이 있을 때는 막 어, 온갖 아부를 다 하지. 돈 좀 더 이렇게 유치 좀 하고 싶고 막 좋은 이거 이거 저 있으니까 이렇게 좀 해, 해, 해달라고 하고 말이지. 예? 돈 떨어지니까요, 아내로 이리 들어오시래, 막 들어오시래. 돈 있을 때는 어휴 오셨느냐고. 아유 그 창구에 계시지 말고 빨리 들어오시라고 여기. 어? <laughs> 지점장실에서 차 마시고 있으면 직원이 알아서 그냥 다 정리해가 정산해가지고 오고. 응? 여러분, 돈으로 맺은 관계는 그런 거예요. 예?
자, 그러면서 도망치는데 말이에요. 이십이 절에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가 들리니, 도망치는데 뱀이 쉬쉬하고 막 도망치는 거예요. 수풀 속으로 막 도망치는 거예요. 애굽이 그렇게 도망치나요? 수풀 속으로 나 못 찾게 수풀 속으로 도망치는데, 그대 보니까 바벨론 군대가 그 뱀을 잡으려고 말해요. 뱀을 잡으려고 그 벌목을 다 해버리는 거야. 막 도끼로 치고 따라오네. 계속 씩씩거리고 도망가는데 벌목을 하고 쫓아오니까 이거 어쩔 거냐, 이거 어쩔 거냐 말이야. 이십삼 절에 나왔잖아요. 그 수풀을 찍을 것이라 말이야. 메뚜기 떼보다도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수 없는 수풀을 찍을 것이라. 한 사람이라도 더 찾아서 죽여버리려고, 철저하게 망하게 해버리려고 말이야. 그런데 여러분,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렇게 심판으로 끝, 끝났다면은 여러분 그것은 조금 좀, 좀 그렇잖아요. 하나님 이러시면 좀 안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생각이 드는데 정말 은혜는 이십육 절 아니에요? 이십육 절 보세요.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렇지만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러분, 멸망의 목적이 뭐예요? 나를 죽이, 심판의 목적이 뭐예요? 나를 죽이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요. 여기 보니까 사람 살 곳이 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내가 망해봐요. 내가 망해야 우리 집안이요, 우리 집이 사람 살 곳이 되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집이 망해야 사람 살 곳이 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그래요. 세상 사람들은 돈 없으면 서로 이혼하고 헤어지고 막 이렇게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어때요? 그럴수록 손잡고 우리가 잘못했잖아. 회개해야 되잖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일어서야 되잖아. 우리가 잘못했지 여보. 이제는 예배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봐야지. 가정 예배도 좀 열심히 드려보자. 어? 하나님 앞에 최선을 한번 다해보자. 어? 여러분, 그렇게 집이 이제 사람 살 곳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망해봐야요. 하나님 나를 심판하신 목적이 뭐냐면 내가 진정한 예배를 드리게 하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망하지 않으면요 진정한 예배가 안 돼요. 망해본 사람만이 진정한 예배가 뭔지 알아요.
어떤 예배를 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인 줄 아는 거예요. 망한 사람만이. 오늘 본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십칠 절 말씀에서도 계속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마. 응? 이스라엘은 놀라지 마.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망하겠다는 그 소식을 들었으니까, 심판하겠다는 소식을 들어 얼마나 두렵겠어요. 지금 놀라고. 그러지 말아라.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 내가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거야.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십팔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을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너는 사라지기까지는 내가 멸절시키지는 않아. 응? 너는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거야. 여러분, 그냥 봐주시는 건 아니에요. 반드시 죄에 대한 심판은 있어요. 징계는 있어요. 그렇지만 징계 후에 어때요? 징계 후에 다시 하나님은 구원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응? 여러분, 여러분 그래야 그래야 우리가 사람다운 사람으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신자다운 신자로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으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뭐예요? 내가 의지하는 게 뭐예요? 내가 자랑하는 힘이 뭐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십구 절에 내가 시간이 없어서 못했는데 포로의 짐을 꾸미는 것처럼, 꾸리는 것처럼 우리는 이 땅에 나그네 인생이에요. 언제 주님이 나를 부르실지 몰라요. 항상 짐을, 짐을 꾸리며 살아가는 그 자세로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어요. 그저 그냥 아둥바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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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때문에 돈 돈 돈 부 부 부 더 잘 살고 싶고, 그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도 자손들에게도 그걸 가르쳐야 될 줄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너 예수 잘 믿어야 돼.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된다. 돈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알아? 하나님이야, 하나님. 하나님 잘 붙들고 살아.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때 주님을 꼭 붙잡고 있어라. 그러면 너 반드시 승리한다. 다시 일어날 수 있다. 여러분, 그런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사람다운 사람, 신자다운 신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생명을 주셔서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며 예배하며 주신 말씀, 나에게 주신 말씀은 무엇입니까? 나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나에게 내가 의지하는 것은 무엇이고 내가 자랑하는 힘은 무엇입니까? 주님, 나의 힘은 오직 여호와임을 믿습니다. 내가 의지해야 할 분은 오직 만왕의 왕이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주님만을 의지하며 그 주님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소서. 주님, 인생에 어려운 굴곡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굴곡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 의지해야 될 분은 주님임을 깨닫고 주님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 있어 있는 충성스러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의 임하시고 오늘도 주님을 깊이 만나는 귀한 이 기도 시간이 되게 하여 주소서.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의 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